하나, 둘, 셋.
제 이름은 진태희이고
코디네이터 달래라고 하고요.
별명은 주디고 현재는 활동 프로젝트를 하고 있지 않은 정예원이라고 합니다.
코디네이터로 활동했던 하늘입니다. 네.
별명은 김해고요. 이름은 이김영입니다.
고척고등학교 교사 안미희이고요. 이곳에서의 제 별칭은 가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뭐라 해야 되지? 너무 어색했어요. 너무. 그래서 약간 좀 신청을 하긴 했는데 약간 안 가게 되는, 너무 어색해서 안 가게 되는. 그래서 약간 학교 끝나고 잠깐 잠깐씩 갔는데
제가 진짜 그때까지만 해도 완전 소심해가지고 처음 다가치를 들어갔는데 텐션이 너무 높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는 너무 높다. 내가 있을 곳이 아니다. <laughs> 이 생각을 했는데
처음은 약간 뭐 하는 데인지 좀 싶긴 했는데 그래도 선생님들 첫인상이 이제 너무 다 친절하고 따뜻한 분이셔서 아, 되게 좋은 곳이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처음 다가치학교 왔을 때의 느낌이 조금 신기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학교를 외부인으로서 이제 중고등학생도 초중고등학생도 아닌 사람으로서 그냥 마음대로 이렇게 학교 정문을 드나들어도 되나? 라는 느낌이 굉장히 <laughs> 신선했고,
별나다.
제일 기억에 남는 건 한번 할로윈 축제 때가 제일 뭔가 기억에 남았던 게 사람도 엄청 많았고 놀기도 재밌게 놀았는데 거기서 되게 바쁘게 막 일도 좀 하고 활동을 했었어서 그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할로윈 시리즈 때 제가 어쩌다 보니까 대왕 역할을 맡아가지고 <laughs> 한 곳에 앉아서 학생들이랑 많은 대화를 했는데 초등학생들이 저를 꽤나 좋아해줘서 막 힘들지 않냐고 물어봐주고 간식도 막 가져다주고 그래서 그때 행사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때 제 첫 무대였는데 너무 떨려가지고 진짜 그때가 아마 처음이면서도 제일 실패한 무대였어요. <laughs> 연습도 많이 했는데 너무 떨려가지고 음이 다 나고 그래서 그때가 가장 기억났습니다.
기억에 남는 순간들은 사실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인프팀 처음 시작할 때, 인프팀 처음 시작할 때랑 그다음 마지막에 마무리 질 때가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처음 시작할 때는 사실은 3명이었거든요. 그날 첫 그 수업 때 온 친구들이 3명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단촐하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마무리 때는 이벤트도 받고 또 되게 많은 사람의 환대 속에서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처음과 마지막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당연하죠. 저 요즘 약간 다 같이 너무 바빠가지고 자주 못 오는데 알바할 때마다 다 같이가 너무 그리워요.
고등학교 생활하면서 좀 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렇게 편하게 놀 수 있는 공간이 고등학교엔 없다 보니까 중학교 생활과 관련해서 다 같이도 많이 그리운 순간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떡볶이 먹고 싶을 때 다가치가 제일 많이 생각나요. 다가치에서 떡볶이를 여러 번 사 먹기도 했고 같이 만들어 먹기도 하고 또 다양한 그런 다문화 친구들도 있어서 같이 뭔가 그 집에서 가져온 타국의 음식 이걸 같이 먹었던 그 기억이 좋아서 떡볶이를 먹을 때 다가치 생각이 제일 많이 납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고 하면은 서로 놓지 않아줬으면 좋겠다. 이곳을 다가치 학교를 계속 다 같이 함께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거를 모두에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모두라는 것은 저한테도 포함이 되는 거겠죠. 그건 다짐이기도 하고 바람이기도 하고 당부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최대한 나를 표현해보고 상대방의 말을 들어보고 그러면서 지지고 볶고 하면서 하는 미운정도 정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미운정을 좀 많이 <laughs> 겪어보면은 아마 여러분들 인생에서 조금 더 재미있는 그리고 또 감정적으로 풍부한 삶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동해도 좋겠다. 약간 소극적으로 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제가 좀 그렇게 많이 못했던 것 같아서 더 그냥 하고 싶은 거 막 해도 되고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고 올라가도 좋겠다 라고 생각해요.
하고 싶은 말은 무조건 시작하고 보는 거다. 내가 이거 준비가 됐나 안 됐나, 이게 가능할까 안 가능할까, 그런 거를 생각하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일단 시작하자. 그리고 부딪혀보자. 예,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 그 베베한테 제가 화장실 변기 막았다고 했을 때.